자, 오늘 배워볼 사건은 호날두 날강두 사건, 이른바 노쇼 사건, 유벤투스, 주벤투스의 승부조작으로 유명한 팀이었죠. 주벤투스의 노쇼 사건인데 우리 농식님도 알고 계시죠?
알죠.
축구 좋아하세요?
아니, 별로 좋아하진 않아.
쟁점은 딱 두 가지예요. 일단 시간 지연 부분, 경기 시작이 1시간이 지연된 부분이 있었습니다. 그 상암을 찾은 수많은 팬들은 이미 3시, 4시부터 경기장이 가득 차 있었는데 경기 시작 시간이 1시간 지나고 나서야 킥오프, 킥오프 아시죠? 경기가 시작됐다는 거죠. 이 시간 지연 부분에 있어서 제가 검토를 해봤는데 이 부분은 아마도 이제 민사상 손해배상 청구가 가능할 것 같아요. 이제 그런 그 시간 동안 내가 다른 걸 했으면은 얻을 수익이 있었는데 그걸 이제 받지 못했다. 원래 이 부분은 우리 전문 변호사가 나와서 설명을 해주겠는데 왓슨 어디쯤 오고 계시지?
아, 안 옵니다 오늘.
나
<laughs>
휴직근이 긴 친구라. 얼마 전에 그 검찰 출신 변호사가 호날두 유벤투스 측 더 페스타라는 그 주관하는 업체를 상대로 고발장을 제출했죠. 본인이 피해자가 아니기 때문에 고발장을 냈어요. 그 죄명이 뭐냐? 사기. 제가 예전에 굉장히 상세히 설명해드렸어요. 기억하고 있죠, 왓슨?
아, 기억합니다. 어떻게 갚을 건지, 뭘로 갚을 건지, 예, 정확하게 기억하고 있습니다.
거짓말하지 마. 아, 그렇지, <laughs> 그렇지. 아, 역시 우리 구독자들. 예. 이 쟁점이 뭐냐? 사실상 형법 347조 1항.
기망.
오, <laughs> 이게 대단한데?
예, 정확하게 맞습니다.
예.
수사의신.
상대방을 기망해서 재물이나 재산상 이익을 편취한 사람은 10년 이하의 징역 또는 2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 이런 부분이 있어요. 자, 여기서 기망이 뭐냐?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속인다. 넌 날 기망했어? 기만이랑 달라요, 여러분. 이거 많이 헷갈리세요. 여기 나이 드신 분들 특히 기만, 기망.
이형입니다.
예, 이응, 망, 망.
예, 이형. 동그라미.
이거 같은 경우에는 우리 판례에서 사실상 이제 기망을 판단을 할 때 꼭 그 행위를, 그러니까 내가 이것 때문에 내 돈을 줬다. 여기서 보면은 호날두가 온다고 했기 때문에 난 이 티켓을 산 거야. 그 비싼 티켓을. 그렇기 때문에 기망행위가 성립이 될 수 있는 거예요. 하지만 이게 성립이 되려면 뭐가 먼저 있어야 되냐? 더 페스타 측에서 호날두의 결장 사실을 미리 알고 있었어야 돼요. 호날두, 우리 형, 아니지, 이제 우리 형이었던 사람을 소환하기 위해서는, 처벌하기 위해서는 호날두도 이걸 알았어야 돼요. 더 페스타 측하고. 나 못 뛰어. No, no, Korea? No, no. 다리 아파. No, so. Oh, no, shit, fuck, holy shit. 이런 게 미리 사전에 작업이 돼 있을 경우에는 사기죄 성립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근데 이게 왜 어렵냐? 사기죄 성립을 할 때는 재물죄를, 그러니까 재산상의 이익을, 재산상의 이익이 좀 어렵잖아요. 그러니까 돈을 내가 낼 때, 기망을 당할 때, 속일 때, 호날두 45분 나와요. 이때를 실행의 착수 시기로 봐요. 그리고 거기에 속아 사람들이, 나 호날두 광팬이야. 나 이제 이 유니폼 쓸 수 있어? 유벤투스 쓸 거야. 해서 티켓을 샀을 때, 내 재물을 교부했을 때 기수, 범죄가 성립한다는 거예요. 이 실행의 착수 시기부터 이 부분이 기망행위가 되기 위해서는 뭐냐? 결국 이 사람들이 티켓 오픈을 예매하기 전부터 사실상 호날두는 안 뛰기로 계약이 돼 있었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돈을 뜯기 위해서 이거를 야 호날두 뛸 거야, 45분 이상 뛰기로 했어 해서 티켓을 팔았다. 이거는 사기죄가 성립합니다. 그리고 그걸 호날두나 유벤투스가 알았다. 공동정범 성립이 가능해요. 그 사람들 처벌할 수 있습니다. 호날두. 예? 재판에서 법정에 세울 수 있어요. 하지만 이럴 확률은 굉장히 희박하죠. 사실상 지금 짐작하는 거는 더 페스타 측에서 전날 통보를 받은 거야. 유벤투스에서. 호날두 못 뛴대. 우리 형 아파. 근데 옛날 기억나시나요? 그거? 다 나이대가 있으니까 바르샤 옛날 메시 안 뛴다 그래가지고 왜 대대적인 환불 나오고 해서 막 관객도 3만 명인가 밖에 안 들어오고 다 환불해가지고.
아픈 거 감수하고 뛰었잖아요 그때.
그쵸 그쵸.
예.
와.
메시 팬이신가 보네.
네, 메시 팬이죠.
예, 그렇죠.
호날두보단 메시죠. 메갓.
메가 그렇습니다.
그렇죠? 예.
어쨌든 그 부분에서 만약에 이제 뒤늦게 통보를 한 거야. 전날, 경기 전날. 그거를 더 페스타 측에서 만약에 야 이거 만약에 내가 이거 밝히면은 이거 티켓 안 될 텐데 다 환불 요청 들어올 텐데. 그래서 그걸 숨겼다. 숨긴 경우에는 이제 그 민사상 손해배상 청구 가능할 거예요. 지금 아마 고소인단을 근데 모아야 될 거예요. 여러 명 모아가지고 이게 피해액이 60몇 억이기 때문에 굉장히 큰 액수예요. 사실상 티켓 값이. 호날두 안 왔으면 대부분 예매 안 했겠죠. 호날두 안 오는데 누가 그걸 와서 갑니까 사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기망행위 부분은 성립이 될 수 있다. 하지만 재물의 편취 시점 이전 그때 당시에 이미 호날두가 안 뛰는 걸로 결정이 돼 있을 경우에는 사기죄 성립이 가능하다. 이해가시죠? 쉽게 쉽게 이해가죠.
예, 예.
예. 그러니까 현실적으로 봤을 때는 호날두에게 사기죄의 공동정범을 죄책을 지우긴 어렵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고발을 하느냐? 왜 했다고 생각합니까? 바로 그분이 개업 변호사이기 때문입니다. 굉장한 이슈가 필요하죠. 민샬라 수사의신도 항상 이슈에 목말라 합니다. 또 궁금한 게 뭔가요?
그럼 호날두는 잡을 건덕지는 없는 건가요?
예. 아까 얘기한 것처럼 만약에 처음 계약할 당시부터 호날두는 안 뛰기로 계약이 돼 있었고 호날두도 그걸 알고 있었어. 근데 더 페스타 측에서 호날두 형, 우리 형, 나 형 팬이야, 빅 팬이야. 여기 돈도 많으니까 이거 한 번만 도와줘. 한 번만 눈 감아줘. 한 번만 해가지고 호날두가 그걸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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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르스 백 보르쿠 보르쿠 메르스 먹고 해가지고 메르스 볶음 프랑스 아무튼 뭐 이렇게 해가지고 그걸 묵인하는데 동의했다. 그러면 공범이 성립할 수 있어요. 또 우리 형법이 이게 호날두를 우리가 어떻게 불러 하겠지만 발생지가 한국이에요. 그렇죠. 우리 형법은 그 속지주의를 따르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 일어난 범죄에 대해서는 재판권이 있어요. 그리고 피해자가 한국인들이죠.
호날두가 안 들어오면 그만이잖아요, 그러면.
호날두가 안 들어오면은 또 이제 그 인터폴이라고 아시죠? 인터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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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터폰, no, 인터폴, 오케이.
호날두 같은 세계적인 스타를 인터폴 수배는 못할 것 같은데, 제 생각에.
사실 수배할 명분이 없긴 하죠. <laughs> 5억 원 이상의 경제사범의 경우에는 적색수를 내린 경우가 있어요. 국내에서 체포영장이 발부되고 해외 도피 중인데 사기죄 피해액이 5억 이상이다. 그러면 적색수를 내릴 수 있는데 호날두한테 5억은 사실 뭐 공 한번 차고 호우 하면은 막 몇십억씩 들어오기 때문에 현실 가능성이 없습니다.
껌이죠.
실현 가능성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어째서 고발이 이루어졌는가? 뭐라고 했죠?
그 변호사 간종
간종. <laughs> 개업 변호사의 홍보, 마케팅 효과. 예. 왜냐면 또 이게 그런 좀 만약에 이게 호날두가 만약에 뭐 호날두가 아니라 한국 사람이야, 유명한 한국 사람이었어요. 그러면은 서울지방청에 그 변호사가 냈잖아요, 고발장을. 서울청에서 수사를 하겠죠. 하지만 서울청에서는 아, 이거는 아니야 라고 판단이 어느 정도 들어갔기 때문에 관할 더 페스타를 관할하는 수서경찰서로 사건을 하달한 겁니다. 지방청까지 달라들 정도는 아니라는 거죠. 무조건 지방청 한다고 지방청에서 하는 게 아니다. 이 수사의 신만 알 수 있는 노하우랄까요?
아, 저도 질문 하나 합시다, 그러면은.
리지훈. 질문이요?
예, 그러면은 유벤투스에서 더 페스타에다가 1일 전에 호나우두가 출장을 못할 거라고 그걸 통보를 했으면은 그냥 거기서 어떤 뭐 거기 주치의나 이런 사람도 있을 거 아니에요.
예. 예. 예.
그래야 부상이 있고 뭐 어떤 증자를 대야 되는 것, 증자를 그거를 반드시 대서 거기서 보고 하는 건지 아니면은 그냥 지들 멋대로 아이 호날두 오늘 몸 안 좋다 해야 되는 건지 그런 부분.
사실 이게 이런 부분에 있어가지고는 계약의 중요한 부분이에요. 사실상 그 축구 시합에 있어서 호날두가 나오고 안 나오고는 굉장한 그건 거예요. 그래서 이게 수사의신에 수사의신이 나오냐 안 나오냐 똑같. 이 둘 찍어봐요. 아, 방송 됩니까 이거?
그림 안 나와요.
안 나와.
<laughs> 인정.
그림 안 나와요.
메인이 있어야 돼. 메인 디시가.
메인 있어요.
예? 결혼식장에 갔는데 신부가 없어, 이런 거라니까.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손해배상 청구 가능해요. 형사적으로는 힘든 게 뭐냐, 이거 이 사건이 어떻게 흘러갈지 제가 대충 예측을 해보자면은 더 페스타 측 일단 불러요, 한 명을. 그 뭐 로빈 누구 로빈훗? 그 친구를 불러가지고 예, 불러.
로빈장.
어떻게 된 거냐. 아, 우리도 통보 못 받았다. 우리도 지금 억울하다. 그럼 누구한테 이게 사실 확인해야 됩니까? 호날두나 유벤투스죠.
그렇죠.
그쪽에 메일 보내요. 이메일로. Hello, this is Korea Police Agency. I have a question. 그래서 보내요. 아니면 구글 번역기를 돌리든. 답장 오겠습니까?
안 오죠.
안 올 확률이 굉장히 높죠. 그럼 이 사건은 결국 아마도 뭐 불기소까지는 안 가겠지만 각하 처분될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그런 거를 이 검사 출신 변호사가 예측하지 못했을까요? 아닙니다. 충분히. 왜냐하면 검찰에서는 공소를 제기하고 말고를 정하는 그 공소권이 있기 때문에 예측을 했겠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고발을 했다?
우와, 더불어.
예, 질문은 끝난 거죠, 결국. 예, 그거는 이제 민사상으로 제가 보기에는 예, 할 수 있어요.
네, 오케이. 민사상으로는 할 수 있다.
여러 명 모아가지고 고소장 해가지고 연명부에다가 이거 도장 팡팡팡 찍어가지고 한 200명, 300명에서 6만 명이잖아요, 이번에 그거 해가지고 하면은 제출 가능합니다.
하지만 형사소장으로는 좀 어렵다.
형사적으로는 사실상 성립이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다.
어렵다. 네, 오케이.
예.
그냥 저는 호날두 좋아합니다. 동갑이고 세계적으로 유명한 스타고 돈 많고 이렇게 되면 저는 돈 많은 사람 좋아합니다 원래. 예, 돈 많으면 형입니다. 예, 친구라도.
호날두 형한테 영상 편지 한번 가시죠.
날도 사랑해. I love you.
제 감정으로는 농약 한 잔 먹이고 싶은데 그건 뭐 제 감정일 뿐이고, 우리나라에서 이랬지만 아직까지도 전 세계적으로 호날두 팬이 엄청나게 많잖아요. 앞으로 다른 국가에 가선 이런 짓을 안 해가지고 다른 국민한테 실망을 안 시키길 바랍니다. 이 친구가. 네, 여기까지요.
나라가 힘이 없어서 그런 거죠.
네.
미국에서 저렇게 했겠습니까? 솔직히. 중국이나 미국 가서 저렇게 했으면 큰일 났습니다. 우리나라가 힘이 없기 때문에 이런 일이 벌어진 거죠.
맞아. 중국 같았으면 진짜.
그래서 운동하시는 건가요? 힘을 기르기 위해서?
예, 좀 세지고 싶어가지고.
사실 뭐 메시냐 호날두냐 누가 위냐 이런 논쟁들이 굉장히 많았는데 아마 당분간 우리나라에서는 메시가 <laughs> 더 위로 평가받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지금까지 소중히 간직했던 사인이 있었는데,
아, 호날두한테 사인을 받으셨네요.
예, 제 산티아고 베르나베우 안에 그 식당이 있어요. 유명 셰프가 운영하는데 거기서 있었는데 되게 친절했어요. 그때는 마드리드 있을 땐 친절했었는데, 예, God bless you라고 이거 그 뭐냐 스페인 축구 선수들이 많이 쓴 말이거든요.
어, 진짜네요. 어, 네네네.
God bless you. 카를로스도 항상.
어, 진짜 수사의 신이라고 다 써있네.
예. 그럼요. 저 다 알죠. 하지만 여러분, 오늘 이 귀중한 사인을 찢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어, 그 귀한 거 아닌가요?
원본입니다. 이거 진짜 원본이에요. 이거.
아.
예. 국가를 위해서라고 못할 게 있겠습니까? 여러분, 호날두 안녕!